바로 이어서 하면 되죠. He cannot be foolish to solve this problem. 여기 일단 뭐가 있어? cannot이 있죠?
나
그럼 일단 얘다 신경 안 쓰고 해석해봐. 그는 뭐일 리 없다?
바보일 리 없다.
바보일 리가 없대. 왜?
이 문제를 풀어서.
푸는 걸 보니까요. 이번에도 또 어울리는 질문은?
왜?
왜였죠? 항상 얘들아, 어울리는 질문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세요. 근데 결과는 진짜 어울리는 질문이 뭐라고 하기가 되게 없어요. 그래서 삼 번은 제가 별표를 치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왜 아니면 어떻게 가장 많이 걸리죠? 그치? 즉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이랑 가장 연관성이 깊은 놈은 요 놈과 요 놈에 가깝다 라는 결론까지 올 수 있겠지? 조건도 별표 치세요. 조건은 원래 to부정사의 역할이 아니었습니다. 아닌데 지금 보면 결국에는 얘들아 봐봐.
네.
이럴 때도 to부정사, 저럴 때도 to부정사, 또 이럴 때 또 to부정사, 뭐 이렇게 또 안 될 것 같으니까 또 to부정사, to부정사. 지금 뭐 막 갖다 붙여놨잖아, 그치?
네.
그러다 보니까 생긴 거야. 원래 조건은 누구 담당이었지? 만약 뭐뭐라면 if의 담당이잖아.
If.
근데 그 덩어리를 쓰면 되게 길어지거든? 그러니까 이걸 귀찮아서 그냥 to부정사로 줄인 겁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해? 단 조건이 나왔다면 이거는 if의 덩어리일 때 배울 건데 뒤에 가면 가정법 배울 건데 if 덩어리가 주어 동사 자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어울리는 목적어라든지 보어까지 나오면 반드시 뒤 문장에는요 뭐가 나와야 돼? 이게
원형.
will 이라든지 can 이런 조동사의 덩어리들이 나옵니다. 똑같죠? to부정사로 조건을 바꿨다고 치더라도 뒤에 뭐의 덩어리는 살아있어야 돼? 조동사의 덩어리는 살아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 봐봐. 조동사 뒤에 보이니 안 보이니?
Would.
육 번 문장 보면 조동사 보여 안 보여?
보여요.
would라고 보이잖아요. 이걸 보고 아, 이거 조건이겠다 라고 해야 돼. 알겠지?
네.
어딜 보고요?
육 번에 보면은 민주야, 그러니까 멍 때리지 말라고. 이 뒷덩어리에 조동사의 덩어리가 있을 거라고.
아,
조동사가 있을 거예요. 어, would가 있네? 그럴 때는 앞에 걸 조건으로 봐야 되는 거죠. 원래는 앞에 이렇게 to부정사 해가지고 이렇게만 막아두면은 우리가 아까 배웠던 일 번 있지? 뭐뭐 하기 위해.
네.
제일 많이 쓰거든? 거의 단언컨대 구십 퍼센트는 그럴 거예요. 여러분이 문장을 봤는데 이렇게 쭉 가다가 is가 나오면 이거는 주, 주, 그 뭐야 주어처럼 쓰는 명사용법이었잖아. 근데 이게 아니고 이렇게 가다가 콤마로 막고 뒤에 새로 주어 동사 나오잖아.
네.
쫄지 말고 웬만하면 이거 거의 다 뭐뭐 하기 위해.
거의 다. 거의 다 뭐뭐 하기 위해인데 특이한 케이스가 바로 육 번이라고 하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뒷문장에 조동사가 보인다면 이건 조건. 뭐뭐 한다면, 만약 뭐뭐라면.
아,
육 번 만약 to hear, 만약 듣는다면 her sing, 뭐 하는 걸?
너 노래하는 거.
그녀가 노래하는 걸 듣는다면 you'd think, 넌 아마 생각할 걸. she was a professional singer. 그녀가 프로페셔널한 가수라는 걸.
프로페셔널이 뭐예요?
전문적인.
전문적인.
어, 예.
됐죠?
네.
Understand?
네.
오케이, check out one, two 풀어봅시다.
아.